<목소리도> 아, 축제의 달이기도 하지만 가정의 달이기도 합니다 저마다 각자의 마음속에 아버지에게 뭉툰한 함성 3초간 발사 아아아 너무 아한 범은 살아오셨네 어느새 자식이 머리 커서 말도 안되네 한평저 자식과 그릇에 청죽걸 새끼들 사진 보면한 푼이라도 더 꿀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탈고 일어나 일어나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 이야기에 대한 걱정만 위에서 치는 거도 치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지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진작 그를 찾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르는 내 폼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성규가 내 내장의 끝을 보조리툭툭 아빠는 바라는 것딱 하나, 정직하고 건강한 착 하나, 이 바르나, 이 다르나, 빠 보단 잘할 테니, 학교 에 학원과 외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자 무엇이든지 다해줘야 해, 보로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더 좋은 것을 해주는 남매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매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싸가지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지만큼한 사람의 등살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목소리> <목소리> 아버지 이제 함께 나요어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쓸쓸해하지 이하지 마요 이제 와 같이 가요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어 첫째는 사회로 둘째는 너무 대학으로 이제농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께때는 얘기하기 어렵구만 세월에늘어함면 눈물이 더위도 아이들은 바보고 위도 아이도 산책이나 가야겠어 여보 함께 心也无知，一知啊。Mm hmm.